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1월 29일 KB스타즈 대 신한은행 여자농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KB스타즈는 이전 BNK전에서 73대 62 승리를 거뒀습니다. 박지수가 또다시 더블더블을 달성했고 김민정이 19득점을 뽑아내며 안정적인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주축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하루 휴식 이후 경기를 치릅니다. 특히 박지수는 매 경기 더블팀 수비가 들어오고 있는 만큼 다른 선수들에 비해 체력이 2배 이상 소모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 쉽게 우위를 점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한은행은 이전 우리은행전에서 73대 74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미 남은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승패에 대한 부담감이 완전히 사라진 상황입니다. 편안한 심리 상태로 경기에 임한다면 200%의 경기력으로 나타날 것이 분명합니다. 김단비를 중심으로 이경은, 한채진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꾸준히 안정적인 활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김아름이 적극적으로 리바운드를 시도하고 있고 직전 맞대결에서도 박지수와 비교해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만큼 신한은행이 이변을 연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리그 최고의 센터인 박지수를 보유한 KB스타즈가 압도적인 전력을 구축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체력적인 문제가 꾸준히 발생되고 있고 신한은행 역시 김아름이 박지수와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직력 역시 신한은행도 나쁘지 않은 만큼 신한은행이 승리할 전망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김혜나의 1대1 개인 전술에 의한 돌파 옵션이 KB스타즈를 상대로는 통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박지수에게 상대 수비가 몰렸을 때 킥아웃 패스에 의한 3점슛만 고집하지 않고 김민정을 이용한 컷인 득점과 미들 점퍼슛 공격 옵션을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신한은행 수비를 어렵게 만들 것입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 역시 KB스타즈가 우세하므로 KB스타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1월 29일 KB스타즈 대 신한은행 여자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